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일월 십일일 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니콜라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는 어, 연준의 조기 긴축 우려를 반영하면서 십 년물 국채금리가 최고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수준 올라가는 영향으로 어, 장이 한번 크게 어, 휘청거렸습니다. 다우존스도 보시면 지금 빠졌다가 회복을 했는데요. 음, 지금 여전히 십일선과 오일선이 어, 저항을 작용하고 있고, 지금 갭이 있죠. 그러니까 있으면서 여기 이십일선 위에서 안착을 했습니다. 일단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왔다는 거는 음, 다시 한번 내려가고 싶지 않다는 그런 의지가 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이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아래 꼬리 달아도 됩니다. 아래 꼬리 살짝 달고 장 초반에 좀 밀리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장 후반에 아래 꼬리 달고 올라와서 음, 이렇게 십일선과 오일선을 돌파하는, 관통하는 어, 양봉이 나오면 좋고, 만약 굳이 양봉이 안 나오더라도 이렇게 찔러주는 이런 양봉이 하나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야지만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보여지는데요. 일단 금요일부터 이제 실적 발표 시즌이기 때문에 한번 다음 주는 한번 기대해 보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아, 나스닥은 제가 어제 여기, 여기 지지 못하면 여기 지지를 못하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좀 안 좋은 예상인데요. 아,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내려왔기 때문에 음, 오늘 간다면 여기 지금 단평, 장평 다 어그러졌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이평선 수렴한다는 건 뭐 회복하는 거는 정비할 나오려면 몇, 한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씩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뭐 다음 주부터 실적 발표 시즌으로 인해 그 호재로 인해 가지고 재차 상승한다면 일단 오일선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오일선이 이렇게, 어, 어, 죄송합니다. 오일선이 이렇게 걸치고, 아, 죄송합니다. 오일선 이렇게 걸치고 이런 돌파 양봉이 나와야지만 아, 오일선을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액션이 보여질 텐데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하려면 덜 연거, 연걸어졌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고, 일단 오늘은 무조건 돌파를 하든지 아래꼬리를 달아서 지지 쌍바닥을 만들어 주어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보여줘야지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오일선이 여기 있으니까요. 여기 언저리 부분에서 몸통으로 지금 길게 뿜어져서 오일선을 이렇게 확 돌파하면 좋은데 그러지 않고 밀린다면 오일선 언저리 이렇게 저항을 만들고 이렇게 마감하겠죠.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무조건 나스닥은 쌍바닥 또는 다중바닥을 하나 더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재차 상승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스닥은 다우와 다르게 여기가 부담되는 매물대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는 니콜라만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어, 보유하고 계신 분은 그냥 관망하셔야 되고, 신규로 들어갈 분들만 이제 오 퍼센트씩 처음에는 한 번에 다 살려고 그랬는데 프리 때 장이 너무 어수선했습니다. 그래서 분할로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추고 대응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네, 저희가 지금 일억으로 백 퍼센트 수익 내기, 예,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음, 현재 어제 니콜라를 분할 매수했습니다. 예, 영, 한 열두 시 자정쯤 해서 분할 매수했고요. 그리고 현재 비중은 한 칠십오 퍼센트 비중이 차지하고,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익절을 하거나 좀, 어, 좀 비중을 좀 줄여야 되, 줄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제가 이번 주 십사 일이 한 달 기간이기 때문에 한 달 마지막 날에는 안 가는 종목 수익난 부분에서 일부 해지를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테슬라, 어, 니콜라보다 테슬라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일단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을 아직 안 정했네. 잠시만요. 제가 시간을 좀 넣, 놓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캡처를 좀 하겠습니다. 네, 테슬라 보시면 일단 현재 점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점선 지지하고 있지만 지금, 어, 좀 어쩌 세력도 다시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그 큰형님이 조금 나가는 모습인데요. 요, 요게 조금 깔짝지근합니다. 일단 매수세도 지금 상승세로 돌아섰는데요. 양봉이 나와서 일단 자세히 보시면 요 빨간 선과 파란 빨간 선, 그 다음에 세력선, 반색선이죠. 여기 지금 저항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간다면 음, 테슬라 끼가 있, 있는 종목이니까요. 갭 떠서 프리때 갭 떠서 깔짝깔짝 떼고 깔짝 떼고 떼고 있다가 장 시작하면 이렇게 살짝 아래꼬리 달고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야지만 N자 파동으로 갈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줘야지만 여기가 어, 쌍바닥, 네, 바닥을 저점을 높여주는 액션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사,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다음 주부터 이제 실적 발표에 포함되지 않습니까? 거기 호재에 만약 실적이 많이 난다면 그 호재를 이용해서 급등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호재 뉴스 나오면 재료 소멸이거든요. 근데 그, 그 재료 소멸이 연장선 계속 뭐 호재가 떴다 해서 바로 가라앉는 게 시세 차익 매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그걸 한번 더 지켜보셔야 됩니다. 뉴스, 호재 뉴스 나왔다 해서 바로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보조 일봉 보시겠습니다. 네, 보조 일봉인데요. 지금 보시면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 매물대 매도 신호 있죠? 매도 신호, 매도 신호 여기 시가와 종가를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보여지면 여기 일단 이렇게 박스권, 지금 박스권 바닥은 지지한 것 같아요. 바닥은 지지했으니까 요 종가를 돌파하느냐, 요게 오늘 관건이 되겠습니다. 만약 돌파를 하면 thank you고, 만약 돌파를 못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눌러줬다가 좀, 좀 다진 다음에, 네, 다진 다음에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보조 지표를 보시더라도 지금 상승각이 살짝 들어올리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사는 사람이 늘, 늘어났다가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늘어났다가 다시 한번 줄어드는 모습이라서 좀 오늘 양봉이 한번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사는 사람이 여기 다시 한번 벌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음, 일봉 틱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봉 틱 일단 제가 외바닥이잖아요, 여기가. 음, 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캡처해서 보시면 여기가 일단 지지선이고, 일단 외바닥이에요. 지금 외바닥인데 음, 이렇게 보시면 그림을 그려보면 됩니다. 이렇게 또 저점을 높여 낮췄죠. 낮췄, 고점을 낮췄죠. 다시 한번 찍고, 어, 죄송합니다. 일단 헤드앤숄더는 아닙니다. 헤드앤숄더면 이게 이렇게 높아 올라갔다가 이런, 이런 고점이 나와야지만 헤드앤숄더인데 헤드앤숄더는 아닙니다. 예, 머스크 형님이 컨트롤 잘 하신 것 같은데요. 헤드앤숄더는 아니니까 그거는 다행이라고 생각되고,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 바닥 다 지울게요. 좀 헷갈리실 것 같은데, 자, 여기 바닥 찍고 여기 한번 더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만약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간다면 여기가 매물대거든요.
부담자리, 개미들의 물린 자리, 무덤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를 소화하려면 엄청난 호재와 함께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아, 저, 저가 생각, 저 같으면 여기 한번 더 여기까지 한번 내려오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아, 죄송합니다. 내려와서 좀 쌍바닥을 만들어주면 좀, 그러니까 한 발로 서 있는 것보다 두 발로 서 있는 게 더 안, 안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더 내려와서 두 발로 이제 한번 밟고 올라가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모르겠습니다. 버스커님 어떻게 진행될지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다음은 우리의 희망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대본 없이 설명, 차트 보고만 설명드리는 거라 좀 두서없이 설명드리니까 좀 버벅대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 일 봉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메인 일 봉. 자, 어제 매수 신호 나오고 밀렸습니다. 밀리고 지금 파란 선을 지지하고 있는데요. 파란 선은 마감 단가가 구 점 팔사이공입니다. 구 점 팔사이공 할게요. 구 점 팔사이공이고 지금 빨간 선도 지금 저항이에요. 빨간 선 저항 단가가 십 점 일칠삼일입니다. 십 점 일칠삼. 네, 대충 적어놓고 그 다음에 세력선 파란 선이 십 점 사사구구입니다. 네, 십 점 사사구구. 네, 이렇게 대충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캡처. 어, 많은 전문가들님 중에 니콜라 한 종목만 대해서 열심히 설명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 그 영상을 보시면 니콜라가 계속 좋은 내용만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왜 안 올라가느냐? 왜 안 올라가느냐? 물론 나스닥 그 지수가 빠지는 영향도 있지만, 그리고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올라감으로 인해 가지고 그 기술주들이 그 이자 부담으로 인해서 좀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세력들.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차트하고 세력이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돈이. 아시겠죠? 돈이 들어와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보시면, 자, 매수 세력은 다시 한번 꺾여졌고요. 어제 음봉이 나왔으니까 꺾여졌고, 아, 세력 좀 확정 세력 좀 살짝 빠진 모습, 그리고 큰형님도 거기에 동참해서 살짝 빠진 모습이라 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만, 제가 음, 파란 선은 지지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어제 저희 무방 회원님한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제 십이 점 이오에 십 퍼센트 단타 들어가려고 했는데, 왜냐하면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일봉, 어, 티, 티 차트로 일단 매수를 한번 해 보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십 점 이사팔공이니까 십 점 이사 부분에 한번 일 차 매수 걸어 내려오면 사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좀 지켜보고 있다가 십 점 이사 하나로 지지 못했다 싶어서 분할로 매수하자고 십 점 이사에 오 퍼센트, 십 점 영일에 오 퍼센트 두 번 걸어서 대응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열한 시 반쯤에 일 차 체결됐고요. 그 다음에 이 차는 또 한 번 더 밀리게, 그때 급락했을 거예요. 아마 장이 막 그 빠졌기 때문에 다시 정정을 했습니다. 정정하고, 음, 봤는데요. 이것도 일봉 그 이거는 보조 일봉인데요. 보조 일봉으로 요 보이시죠? 파란 거, 파란 매도 신호 여기 구 점 칠오, 구 점 팔오예요. 그러니까 저점을 높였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를 구 점 칠오는 마지노선이라고 말씀드리고 손절 라인 이쪽으로 한번 잡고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체결됐습니다. 체결되고 그래서 평단가가 십 점 영팔오공입니다. 평단가. 네, 그리고 장 초반에 좀 계속 밀렸습니다. 그 지수가 밀리면서 이렇게 쌍바닥에 한번 놔줘야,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밀렸어요. 또 밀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밀렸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보유한 종목 설명드렸고요. 그래서 밀리니까 여기 아까 파-, 그 파란 신호가 나왔, 매도 신호가 나왔었는데 지금 다시 반등 주니까 밀렸고, 아, 저 뭐야, 사라졌고, 그러다가 다시 오후에 다시 한번 밀리면서 또 출현이 됐어요. 이렇게 쭉 마감해서 네, 다시 한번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도 신호가 나와서 아, 그러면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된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구 점 칠오짜리. 네, 그래서 변동은 나온다 했고, 그러니까 삼원봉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올라와서 요 위에서 마감을 했는데 다행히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마감했고, 네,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하고 종가 배팅은 제가 못했습니다. 제가 네 시까지 버티다가 살짝 눈 감았는데 눈 뜨니까 아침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 종가 배팅을 못했고요. 뭐 있어도 안 해, 나왔어도 안 했을 겁니다. 종목들이 있어서. 자, 그렇게 해서 말씀드린 거고, 다 다음은 보조 일봉으로 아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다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그어 볼게요. 여기가 매도, 매도선, 매도 자리, 여기가 매물대죠. 매물대고 지금 자, 이거 매물대 지울게요. 일단 헷갈리시니까 죄송합니다. 자, 여기, 여기, 그리고 어제 여기를 한번 그어 봅니다. 다시 한번 여기죠. 그리고 여기가 매물대. 요거는 좀 다른 색깔로 해둘게요. 니콜라가 저도 그렇지만 저희 회원님들도 니콜라 보유하신 분이 많이 계셨, 계시고 저도 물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해 드리는 겁니다. 저는 단타 위주로 하기 때문에 장투는 잘 하질 않습니다. 니콜라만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가 구 점 칠오였고요. 여기가 구 점 칠오, 그리고 여기가 구 점 팔오, 그리고 어제 저점이 구 점 칠칠. 음, 그러니까 바닥은 잡은 것 같아요. 바닥은 잡았는데, 음, 보시면 매도 신호 나오면 원래 그 다음날 음봉 한번 더 나옵니다. 원칙상. 근데 지금 매도 신호 나오고 그 다음날 반등으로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 다음날 매도 정말 음봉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매도 신호 나오는데 음봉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매도 신호 나왔고 오늘 양봉이 나오면 좋죠. 양봉이 나오면 우리는 단타 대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양봉 나오면 전액 삼 퍼센트 익절하고 나온다. 예. 빠지면 하루 더 본다. 빠지면 음봉으로 마감한다면 하루 더 보고 그렇게 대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요것도 지금 상승하기 살짝 어그러졌거든요. 살짝 수그러드는 모습이고, 지금 사는 사람이 늘어났다가 요까지 늘어났다가 다시 한번 밀렸어요. 이거는 어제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고여파로 밀린 겁니다. 테슬라도 장 초반에 엄청 밀렸었거든요. 밀렸다가 장막판에 이제 회복세로 반등세, 예, 반발세로 이제 올라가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마 어, 오늘 한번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장 초반에 올라간다면 음, 전, 전량 삼 퍼센트 익절할 거고요. 만약에 밀린다고 해서 오늘 한번 더 음봉이 나온다면 오늘 하루 더 기다려 보겠다. 단 삼 점, 아, 구 점 칠오를 이탈한다면 절반 정리한다. 네, 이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일봉 더 이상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는데요. 음, 보자. 뭐 드릴 말씀이 없는 것 같은데 잠깐 틱, 일봉 틱으로 한번 볼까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기 개미잖아요. 개미들 물린 자리인데 여기 이 다 그 다음날 이후에 이렇게 안 왔어요. 그러니까 개미들 물량을 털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무조건 그냥 주식 찍어내가지고 팔아 처먹게 바빴던 거지. 그러니까 세력, 세력들이 더티한 놈들이에요. 올리고 팔고 올리고 팔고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다 팔아버렸어요. 만약 근데 진짜 개미들 물량이 필요하다면, 개미들 물량이 필요하다면 여기까지 이 정도까지 올라와 줬다가 한번 내려가는 액션을 보여주면 여기 공포심으로 다 던질 텐데 그 시간도 안 줬어요. 아주 나쁜 놈들이죠. 여기 올라가면 뭐, 뭐 합니까? 그러니까 주식 찍어서 팔아먹기 처음 바빴다는 거죠, 지그들. 그러니까 니콜라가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호재를 띄워도 니콜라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저도 지금 전문가님들 그 영상을 보면 아, 니콜라가 진짜 대단한 회사라는 걸 보여주는데 왜 안 될까? 왜 수익이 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 주포들이 컨트롤 미스였고 돈 욕심이 많았던 거죠. 에이, 양키놈들. 그런 좀 안 좋은 일, 느낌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이제 금요일 날 이제 투자은행을 좀 시작으로 이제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니콜라가 분명히 실적이 있기 때문에 음, 실적 호재로 이제 뉴스 뜨면 급 반등 급등하겠죠. 이렇게 급등한다면 급등한다면 여기 있던 물린 개미들, 여기 있던 개미들 지친 거 다 팔 겁니다. 본전에 팔든지 좀 덜 손해보고 파든지 수익을 내고 파든지 막 팔 거예요. 여기 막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한번 쫙 해다가 쫙 밀릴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다시 한번 무슨 말씀이냐면 이렇게 싹 올라갔다가 한번 싹 내려오면서 윗꼬리가 이렇게 달릴 겁니다. 차익 실현 때문에, 차익 매물 때문에 이걸 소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올라가느냐. 물론 실적이 나와야 되지만 음, 애널리스트들이 그 니콜라에 대해서 전망이 좋다는 그 레포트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런 게 몇 번 나와줘야지만 여기 요거 요, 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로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지그재그로 가든지 어떻게 가든지 바로는 안 가겠죠. 아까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가줘야 됩니다. 저도 니콜라는 앞으로 전망은 좋습니다. 전망은 좋은데 뭐냐, 일단 단점이 뭐냐면 아무리 좋은 뉴스를 띄워도 못 가는 게 세력이 지금 돈이 없어요. 예, 호재가 암만 계속 호재 나오거든 돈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개미들 물량도 틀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물량이 이렇게 올라졌다가 내려주면 뭐 일 년, 이 년 기회 물린 사람들 다 던질 텐데 던질 기회도 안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던 이 개미들 물량을 다 받아줘야 되고, 그리고 밀턴 형님이 지금 아직도 주식이 어마무시하게 한 오천 주 아직 오, 뭐 얼마야? 그 밀턴 형님도 지금 두 번 십 달러 언저리 보내서 평균 단가가 십 달러 언저리에서 두 번 팔았는데 아직도 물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이 주포들이 밀턴 형님 물량도 틀어줘야 되고 위에 개미들 물량들 다시 다 받아줘야, 이게 얼마나 부담됩니까? 한 번에 다 받아주니까. 그러니까 섣불리 호재 뉴스가 떠도 못 올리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대출 이렇게 받으면 뭐예요? 저들 다 닦아 썼는데 뭐. 화살 신호가 다 대출 받은 신호인데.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도 요번 주는 좀 소심하게 대응하시고, 다음 주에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면 거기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또 대응을 달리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로지 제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음, 참고만 해주시고, 제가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비방을 하지 마시고, 아니면 그냥, 그냥 아, 이 사람이 이렇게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구나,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